네, 안녕하세요. 새마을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아크포레자이위브 이제 광명뉴타운16구역 지금 재건축한 아파트죠. 오늘 84A타입 매물이 하나 나와서요. 지금 그거 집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자, 가시죠. 이 정문으로 가면은 오르막길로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하주차장으로 가면 조금 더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어서 이쪽으로 저희도 가고 있습니다.
엄마가 얘기를 해야지.
너가 게스트야.
잠깐만, 몇 호였지?
그죠?
16구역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지금 내가 올라가 본 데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들어가는 거는 이쪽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거는 내리는 건 이쪽에서 내리고. 이게 구조상 엘리베이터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기는 하는데 구조상으로 이게 조금 더 효율적이긴 하지. 이건 이쪽이네.
계셔?
네. 아, 통화했습니다.
좀 들어가야겠다.
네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. 사장님.
쉬고 계시는 분이네.
네.
안녕하세요. 집 좀 보러 왔어요.
VIP.
아, 예, 예, 맞습니다.
같이 왔습니다.
여기 라인을 한 번도 못 봐가지고, 예.
네.
여기다가 또 따로 이렇게 하셨나 보다.
집이 좋네.
모자이크로.
네, 불 좀 켜겠습니다, 사장님.
해도 잘 들어오고 좋네.
아, 이게, 사장님 말씀하신 이 부분이구나.
뭐 요런 거 뭐 저거 뭐 하여튼 안방이라고 공간들 녹지 들어갈 때는 다
예. 예. 지금 작은 방 붙박이장까지 다 돼 있고, 그 다음에 에어컨 실외기실까지. 뷰가 막히는 뷰가 없어서 상당히 좋아요, 여기가.
좋네.
응.
이쪽 라인이 제일 좋아. 딱 봐도.
우리 지금 역하고 거리도 제일 가까워요. 밑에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
예.
예. 16구역 아크포레자이위브 주방 특징이죠.
요쪽 요 계단 있는 지금 사람 지내가는 횡단보도 있죠.
예. 요렇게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.
그 앞으로 나가거든. 그러면 뭐 저 15동, 뭐 16동, 뭐 103동 뭐 이런 데도 다 이쪽으로 나가고 가깝고.
그 다음에 다용도실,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이렇게 크기가 많이 넓지는 않아도 필요한 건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사이즈는 됩니다.
그 이제 교회 큰 길로 가면 경사도가 좀 심해가지고.
그리고 주방도 디귿자 주방으로 돼 있어서 조리대가 넓죠. 예. 충분한 조리 공간이 나오고요. 식탁 놓을 자리까지 충분하고, 아까 작은 방 쪽에서도 보셨다시피 지금 앞에 15구역 푸르지오 센트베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, 막힌 게 없습니다.
이게 포인트 벽이라 완전 예.
아, 따로 하셨어요?
하고 요게 이제 방지벽인데 어디 보면 밤에 오면
지금 아트월 시공되어 있는 집이고요.
산장 있고 문을 두 개 열어놓으면 너무 바람이
예.
아이, 아까 맞바람이 쳐서 한 개는 잘 되겠네요.
세가지고
안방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. 아, 고풍스러운 예, 장이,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.
아크포레는 요 라인이 일단은 좋아 보이더라고. 좀 막힌 게 없잖아.
일단 뭐 앉아갖고 풀려서.
안방, 붙박이장, 예, 옷장이죠. 깊이도 많이 넓습니다. 그리고 화장대 되어 있고요. 안방 화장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안방 화장실보다 사이즈가 많이 넓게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으로 물이 튀거나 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
다 붙여놔가지고 싹 해서 여름에 햇빛이 따갑지를 않아요. 겨울에도 뭐 사는데 지장 있는 거는 하여튼 다
이제 안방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. 여기도 창고가 하나 더 있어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.
지금 저 혼자 있어요.
아, 지금 사장님 혼자서.
예. 아이고, 잠겼구나. 예. 작은 방 쪽으로는 단지 view 보실 수 있고요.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 있어요.
요 밑에 저기 하단이랑이 이렇게 보면은 좀 다 보여가지고
네. 아, 그러네요. 예. 저기 물 틀어놨네.
이 문이
예.
아 저기 안전방충망이라
예.
이게
아, 그거.
안전방충망을 해놔서 애기들 뭐 위험하고 학교가 싶어가지고 문이 하고 방문마다 이거 안 하면은 막 그냥 저기 천둥 치는 소리가 나가지고 애기들
예. 아.
진짜 밑에 집에 시끄럽다 할게 1년에 한두 번 오는데 그래도 이거 뭐 오면 놈한테 민폐 끼치기 싫어가지고
지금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당히 바람이 잘 붑니다. 아무래도 고층에다가 막히는 게 없기 때문에 예,
거실 안방 뭐 저기 방 다른 데는 뭐 할까 했잖아요. 다 해놔놓고
옷지라기가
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
못질하고 가고 이제 나부터도 신경 쓰이고 싫으니까.